방종하면은 우리한테 고백받.
그런 말이 싹 다 꺼.
아, 맞다!
빨리 꺼져 그러면.
아니, 있잖아.
꺼져 빨리.
저번에 저랑 합방했잖아요.
예.
방종하고 나보고 남산 타고 가자 그랬.
하지마.
진짜
와.
진짜 지랄.
내가
안녕, 유튜브 구독해. 아, 나 이미지 없어. 나 졸라 유명해.
진짜?
나 뱃살 많은 걸로 유명해.
얘들아, 그 미안한데 내 자리 좀 내줄래? 어? 아니 존나 어이없네. 야,
이거 약간 스티커 사진 같다.
아!
뿌이. <laughs>
내 자리 내달라고.
자자자.
자, 참기. 자, 일단 화참기 컨텐츠. 오늘의 1번마 뽀구미님 모셨고요.
안녕하세요.
2번마 마젠타님 모셨고요.
감사합니다.
3번 저 쫀득입니다. 자, 오늘의 화참기 컨텐츠 앞서서 이제 저희는
편집해주세요. 다시 이어서 말해요.
첫 번째 게임 거짓말 탐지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뽀구미님 뭐 아프다니까 뭐
진동으로?
진동 노잼.
왜 싫어요? 이런 말은
<laughs>
아, 지금부터 화장기 챌린지예요?
없었잖아.
어? 어?
안 했는데?
Yes 하세요 그러면.
Yes.
네, 올리세요.
어?
<laughs>
무서워.
난 사실 목주름 밈이 너무 좋다.
지금.
제대로 올렸어.
뭐지? <laughs> 아니 이거 왜? 나 이거 새로 샀는데.
아오 그냥.
걱정하지 마세요.
아오 그냥.
그럴 때를 위해서 집에 떡이 있답니다.
어.
다시 올리세요.
아, 이번엔 제대로 준비해왔겠지? 나는 솔직히 역캠들이 너 장난칠 때 설렌다.
Yes.
그럴 줄 알았다.
아유, 음흉한 새끼.
어쩌네.
진실이라네. 아유, 음흉한 사람.
아, 잠시만. 아,
맞다잖아, 음흉준.
맞아요. 아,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다음 질문 주세요.
저 처음 영도 막 이런 거 짤로 보고서 어? 진짜 예쁜데? 이런 생각에 합방 제의했다. 대답.
빨리 지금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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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
아, 5, 4, 3, 2,
아, 빨리.
아니, 아니.
1. 땡! 스택 하나.
뭐야, 내가 때릴래.
아! 다음 거 주세요, 주문.
뽀구미 트름 향기롭다. 냄새 맡아보고 싶었다.
예.
아!
너 그만해.
아, 뭐야, 진짜.
진실이래. 아!
피곤해, 진짜.
막 무슨, 아, 무슨 뉴스에 나올 듯한 사람이야.
아, 진짜 이게 뭐야. 나 너무 피곤하다.
너 손을.
나랑 합방할 때 내가 더 귀여워서 질투난다.
걸린 거잖아.
맞지?
맞아. 아!
이거 질투의 화신이네 그냥.
언니 진짜 그렇게 생각할지
어?
왜 이렇게 살살 때려 다들?
몰랐어.
아, 재미없네.
근데 뭔가 <laughs> 세게 못 때리겠다.
뽀구미 되세요.
방송에서 사실 인기 많은 척하지만 사실 방송하면서 생긴 인기 때문에 지금 두근두근 설레고 떨리고 시청자한테 유사연애하고 있다.
기분 나쁘네.
<laughs> 화참기 yes 해야 됩니다.
<laughs> 기분 나빠하면 안 돼.
됐어.
<laughs>
용기에 가서 네요.
응?
진짜였어?
<laughs> 아니 이게
난
아니 이거 즐기고
이렇게 나오면
진짜 너
있었네. 즐기고 있었어.
어떡해?
완전 여우련이네 이거?
아니야.
그러니까 박스련이네.
완전 애정 결핍 아니야 이거?
<laughs>
어?
아니, 아니야.
지금 화났어 이거.
아!
저거 화났어.
그래요, 화내.
1stack 3stack 되면 벌칙이야.
1stack. 어.
아, 그렇구나.
어.
기분 되게 좋아요.
스택 없는 걸로 해줄까?
어.
대신에 진짜 진심으로 인정해야 돼.
<laughs> 저 방금 씨발년이.
짜증나게 하잖아! 아, 자존심 상해.
손대. 손대.
네, 정비 2,000원 감사합니다.
아, 거기로 때린다고 너무 아플 것 같은데.
안 돼, 아플 것 같아. 아플 것 같아. 투수들이랑 유사연애 한다 했잖아. 그러면은 나이 먹고 애인 없으면 시청자 골라 잡아서 결혼할 생각 있다!
아니, 씨.
Yes.
Yes.
네요.
맞아, 나 시청자 좋아해.
응.
시청자랑 결혼할 생각이 있다 했습니다.
아, 맞아. 나 인기 많아.
그니까 옛날에 태어나서 아주 나라를 뒤흔들었겠어?
그치? 그니까.
진짜 뒤흔들긴 하는데.
딴 게임 넘어가자 그냥.
딴 게임 넘어갈까?
딴 게임 넘어가자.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은 뿅망치고 지면은 박스 들어서 머리 막으면 됩니다. 젠타랑 뽀구미부터 해요 그러면.
오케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아!
<laughs>
어, 빠르다.
가위바위보. 아, 맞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존나 빠르다. 둘이 해봐, 둘이.
진짜 개세게 때리기. 개세게 때리고 빡치기 없기.
오케이. 오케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<laughs> 너 뒤졌다. 가위바위보!
박스로 치려고 해.
개 무서워!
역시 박스련.
박스. 아니 박스랑 미쳤네 진짜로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니 잠깐 방해하기 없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<laughs> 아니 손으로 막는 게 어딨어.
이런 사람 냄비로 때리고 망치로 막는 거 맞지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니.
진정해! 진정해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나 이제 못하겠어. 배가 너무 아파.
의자가 더 간다는 건 주먹으로 쳐달라는 건가? 키키키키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니 씨. 아버지가 왜 이렇게 잘했어?
아, 가위바위보.
아니 왜 이렇게 잘하냐고 이씨. 아니 말할 의미가 있냐고 이씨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그만 싸워. 화장기 챌린지 그냥 실패. 그냥 실패하셨음.
나가 이들아. 집에 가 그냥. 꺼져 집으로.
집에 갈지 말지도 정하기. 가위바위보. 못 가지라.
집에 꺼져. 나 꺼져 그냥.
뿅 뿅뿅뿅뿅뿅뿅뿅.
나도 뿅망치다. 조심해라. 나도 뿅망치 있으니까.
그건 뿅이 아니라 그냥 망치잖아.
조심. 참기 컨텐츠 버리자 그냥.
Don't you know savvy?
맞아. 그냥 버려.
갑자기 버리자 그냥.
못 참는다.
아, 못 참겠다.
이게 환지 아닌지도 모르겠어.
그니까.
아, 그리고 하고 싶은 거 하나 더 있었어.
뭔데? 앉아!
섹시 댄스 한다.
지금 어디 제자리를 쳐다봐요.
앉아. 씨발 새끼.
아니, 어디
와! 와! 와 진짜! 와! 미안, 내가 졌다.
좋아가지고 얼굴 가리는 거 봐.
아무리 좋아도
내가 졌다, 미안하다.
막
내가 진 걸로 할게 그냥. 미안하다, 토론하지 말자. 내가 진 걸로 할게 그냥.
응.
남사친 여사친 난 이따파지.
있다파 없다파? 뭔가 그걸 빌미로 바람
아,
뭔가 꿍꿍이가 보여.
뭐 개소리야!
그 바람 상대가 자기였으면 좋겠다. Yes or no.
Yes.
뭘 yes야 이씨. 와! 아!
좋아가지고 소리 지르는 거 봐. 무야호! 무야호!
가 이제 집에 가 빨리.
뭐야, 방종 안 해요?
집에 가 집에. 어? 방종해야지 이제.
안 돼! 방종하면 안 돼요.
왜?
왜요?
방종하면은 우리한테 고백받.
그럼 빨리 싹 다 빨리 꺼져 그러면!
아, 맞다! 아니, 있잖아.
꺼져 빨리!
저번에 저랑 합방했잖아요.
예.
방종하고 나보고 남산 타고 가자 그랬. 진짜
아,
진짜 지랄.
내가 근데 너무 소름 끼쳐서 저 택시 타고 집 갈게요 이러고서 집 갔어요. 진짜 그때 왜 그랬어요?
와, 소름 돋았겠다 진짜.
나 진짜 너무 무섭더라고. 왜 그러는 거예요?
아유, 너 도화살 있나봐.
그런가 봐. 나 이게 어쩐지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.
진짜. 아유, 아유.
아씨.
죽었다.
그때 집에 갈 때도 심 레전드였음.
<laughs> 왜?
그때도 개빡쳤어. 그때 하루 종일 개열받아 있다가 <laughs> 집에 갈 때 새끼가 나한테 아 버즈 어디 간지 모르겠네. 쫀득님 집에 있는 거 아니에요? 책상이랑 빨리 좀 다 찾아와 주세요. 이래가지고 존나 찾아달라고. 있나 없나. 근데 한 10분 찾고 카톡 보니까 어? 나한테 있다 이지라고 <laughs> 지 손에 있는 거 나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줌.
아, 나 근데 그때 진짜 잃어버린 줄 알고.
아니
그거 비싼 거잖아요, 보즈. <laughs>
근데 진짜 개빡친 게 뭔지 알아 님들? 보통 주머니에 있으면은 찾을 때 한 1, 2분이면 찾잖아.
그건 맞긴 한데.
주머니 있으면은 10분 뒤에 아 찾았다 이 <laughs> 나한테 보냈다니까. 어?
직업 마렵네 이러던데.
씹덕후 같아.
나?
그냥 직업 마렵다길래.
걔 너무해.
아니
<laughs> 면전에 대고 씹도.
막 직업 마렵다, 뭐 람각 마렵다 이런 드립쳐.
람각은 네가 하잖아.
아, 내가 하는구나. 아하!
나 힘들어서 못하겠다 이제. 방송할게요.
아쉽다.
오늘 어땠어요?
<laughs> 몰라서 묻냐고. <laughs>
어땠어요?
네, 재밌었어요 오늘.
오늘 어땠어?
재밌었어.
그치?
고민은?
나도 재밌었어.
아? 꿀잼. 꿀잼 꿀잼 방송.
맞아.
안녕히 계세요. 갈게요. 전 내일 화이트데이 사탕 만들기로 찾아뵙겠습니다.
헐, 우리 줄 거죠.
어, 맞아.
내일 이막이랑 만들 거야.
아, 그거 만들고 우리한테 주는 거예요. NTR 꿀잼.
<laughs> NTR.
내일은 힐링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. 갈게요.